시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강과 함께 돌아온 구월 JBS 뉴스입니다. 지난 팔월 십삼일 공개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정기감사 결과에서 일부 기구가 큰 폭의 감점을 받았습니다. 논란이 이어지는 가운데 감사위의 감사 방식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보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팔월 십삼일 우리 대학 감사위원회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학생자치기구 정기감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감사는 총학생회, 단과대학 학생회, 동아리연합회 등 마흔아홉 곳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그 결과 감점을 이십 점 이상 받은 기구는 자유융합대학, 정경대학, 디자인학과 등 총 여섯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감사 기준안에 따르면 감점 십 점당 주의 일 회가 부과되며 감점 이십 점 이상부터는 경고 일 회로 대체됩니다. 주의는 해당 기구의 서면으로 통지되며 경고는 서울시립대 광장에 있는 감사위원회 게시판을 통해 공지됩니다. 또한 경고 이 회에 해당하는 감점 사십 점부터는 예산회수와 임원해임, 탄핵안 발의 등의 징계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큰 폭의 감점으로 논란이 됐던 정경대와 자융대 학생회는 감사 결과에 대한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이 가운데 정경대의 최종 감점은 초기 공고된 백이 점과 달리 사실관계를 확인한 결과 육십이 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감사위원회가 문서위조 다섯 건을 일괄 적용했지만 확인 결과 세 건만이 이에 해당했습니다. 본인이 서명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된 한 명의 진술만을 확보한 상태에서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사례까지 동일한 감점 사유를 적용한 겁니다. 감사위원회 측은 성급한 판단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며 감사위 인스타그램 계정에 사과문을 게시했습니다. 점수 정정이 즉시 반영되기 어려운 상황에서 대의원회는 이를 고려해 감점 백이 점에 대한 징계 여부를 표결에 붙였습니다. 표결 결과는 찬성 사십 표, 반대 이십팔 표, 기권 삼십사 표로 부결됐고 이후 현장 발의를 통해 상정된 감점 육십이 점에 대한 징계안은 가결됐습니다. 한편 학생회비 사용에 대한 강화된 감사로 감사위가 청렴성을 확보했다는 긍정적인 시각이 존재하는 반면 감사위의 감점 사유 기재 방식에 대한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감사 결과 공고문에는 부당이득 취득, 문서 위조 등 감사 기준안에 명시된 용어로 기재되는데 구체적인 사유는 공개되지 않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감사위원장은 법률적인 용어를 인용하다 보니 감사 항목의 표현에 대해 충분히 무겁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며 감점 사유 기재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실물 장부 제출의 효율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수입 지출 내역서, 예금거래 실적 증명서 등의 감사 자료를 모두 실물 형태로 제출해야 하는 것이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실제 한 학생자치기구 관계자는 출력한 뒤 오류가 발생하면 다시 작성해 인쇄해야 하고 제출하는 데 필요한 파일과 인쇄비까지 지출해야 하는 문제가 있다며 실물 장부 제출이 부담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온라인으로 받을 경우에는 이제 문서 위조 같은 게 오히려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서 저희가 실물 장부가 저희한테 도착을 했을 때 그 이후로는 그 실물 장부에 대한 수정이 발생할 수 없기 때문에 일, 이 차는 실물 이제 종이로 받는 걸로.
이외에도 감사 과정에서의 개인정보 수집 방식에 대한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감사위가 학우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며 별도의 동의를 받지 않은 점과 수집한 정보의 보관기간이나 파기 절차에 대한 명시가 없는 점은 명백히 개선돼야 하는 사안이라는 겁니다.
수료증의 학번, 어, 이름, 그리고 학과 정도만 기재하는 거에 대해 어떠냐라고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걸 세 개만 있다가 추가 대조를 위해서 연락처를 요청을 했을 때 그게 오히려 더 번거로워서 한 번에 자료를 받을 때 연락처까지 받는 게 아닐까. 그렇다면 사실상 이제 개인정보에 관한 거기 때문에 사실 그걸 거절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아무래도 개인정보는 유출이 되는 거는 최대한 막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파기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도 충분히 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감사위원회는 피드백을 긍정적으로 검토해 감사 기준안을 개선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학생자치기구의 투명한 운영과 이를 위한 감사위원회의 공정한 감사, 더 나은 학생자치 문화를 위한 학우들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JBS 뉴스 한보민이었습니다.